안녕하세요, 신춘삼입니다. Clipper overcomb으로 가이드를 만들고 수염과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줍니다. 3mm open close로 baseline 작업을 진행하고 1.5mm로 nape 부분 다시 터치했습니다. 사이드 부분은 물론 back 부분의 무게감을 적절하게 제거하고 있습니다. 질감 처리를 통해 끝머리를 자연스럽게 빼고 있고요. 옆가위질을 이용해서 요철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Overzone은 트라이앵글 형태로 커트를 진행했습니다. 10mm 잭을 끼워서 아랫부분 수염을 일률적으로 길이를 맞추고 있습니다. 빗과 trimmer를 이용해서 각진 형태의 수염을 디자인 중입니다. 뺨 부분의 라인을 만들 때 귀나 입 등 내가 원하고자 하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고 진행을 해야 밸런스가 정확하게 맞을 수 있습니다. 왼쪽 부분도 밸런스에 유의해 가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checking하면서 최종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입 주위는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아래 턱 부분은 조금 더 각을 세웠습니다. 레이저를 이용해서 더욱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킨을 발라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샴푸 후에 스타일링 과정입니다.